유일한 이성 친구였던 친구가 짜증나면 자꾸 가격하더라고요.
진짜 친구네요. 왜냐면
그래서 연락도 안 해요 지금. <laughs>
안녕하세요. 크방입니다.
크방입니다.
오늘의 주제 뭘까요?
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동물들. <laughs>
남사친 있어요?
잠깐만요, 눈물 좀 닦고 가겠습니다. <laughs>
전 남사친 있거든요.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빨개 벗고 같이 목욕탕 갈 수 있어요.
어?
남동생이 있으면 이런 느낌일까?
그럼 반대로 생각했을 때 시카님의 남자친구가 여사친이랑 빨개 벗고 목욕탕에 간대요.
응, 가든 말든 뭐 그냥 여 같은 집에 만나지 마.
욕을 하는 거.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막 욕을 <laughs> 아니, 그니까 편하게 욕 섞어서 막
그 정도면 정신병자 아니에요? 그냥
응.
이야기하는 거. 그러면은 아, 진짜 친구로 생각하구나 생각할 거예요.
예를 들어 어떤 유?
끝에 묻히는 거 있잖아요. 아, 내가 막 이랬는데 아 이러면서
해봐.
오늘도 한이님은?
그런
욕 잘하면서 카메라 앞에서.
<laughs> 아 맞아. 아 맨날 카메라 껐다 하면 쌍욕. 저는 그 유일한 이성 친구였던 친구가 그냥 뭐 하다가 짜증나면 자꾸 다리 사이를 가격하더라고요. 뒤지게 아파 죽겠는데.
진짜 친구네요. 자주 하죠. 거기를 때리는 신용은.
아 맞아 맞아 맞아. 아, 떠올랐어. 와, 트라우마가 일어났다.
사람들한테 안 좋은 행동을 했을 때 야 하지마가 아니라 야 그냥 이러면은 찐친구일 때 할 수 있는.
어 구나.
왜냐면 <laughs> 욕도 맞아요.
그래서 연락도 안 해요 지금. <laughs>
음,
오빠랑 아빠 앞에서도 욕 잘 안 하는 걔한테 있는 세상에 내가 알고 있는 욕은 다 하는 것 같아. 리액션으로 욕하고 막 집에 같이 있을 때 아무렇지 않아요. 속옷을 벗고 티셔츠만 입고 있을 수도 있어. 걔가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내가 편하다겠다는데.
아 내가 편해야 된다. 네가 거기에 그게 달려있든 안 달려있든 무슨 상관이야. <laughs>
많구나.
많구나. 이해는 안 되죠. 만나서 뭐 커피를 마시던 돈은 쓰는 거잖아. 시간도 쓰는 거고.
되게 애매한 게 이성으로 생각을 안 하니까 더 막 허물없이 대하는 건데 남들이 봤을 땐 쟤네는 애인도 아니면서 왜 저래?
아,
이렇게 보는 거죠.
어, 그럴 수 있어.
아,
진짜 이성의 감정이 없는 애들은 닿기만 해도 아! 이러지. 좀 그런 기류가 있는 친구들은 그걸 즐기죠.
네.
그래놓고 애인이 막 뭐라 하면 왜? 친구야.
개 싫어. 죽창 있나요? <laughs> 아 이건 솔직히 은연중에 계속 떠보는 거잖아.
제일 기분 나쁜 거.
저건 남사친 여사친이 아니죠. 예비번호 1번?
헐.
인간 쓰레기는 재활용도 안 되거든요. 저런 건 너무 싫어요. 간 보는 거.
친구 사이가 너무 깊어져서 이렇게까지 잘 맞는 이성은 또 없어. 그러니까 사귀면 깨지는 거잖아.
응.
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계속 예비번호를 내주는 거죠.
근데 저 말을 그 사람한테만 하진 않았을 거예요. 또 다른 친구랑도 그런 비슷한 기류가 흐르면은 분명히 저 말을 던져볼 거란 말이에요.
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야. 연애를 할 사람과 친구가 될 사람의 구분을 잘 못 짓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말이에요.
경계가 모호한 사람들.
그러니까 누구랑 결혼을 해야 되고 누구랑 사귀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.
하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.
<laughs>
저거를 말을 한다는 거는 더 이상 친구로 보는 게 아닌 거죠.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말을 하는 거죠.
남녀 사이에 그런 말 많이 하잖아. 야, 너 뭐 40살까지 결혼 못했으면 우리 둘이
아, 맞아.
헐.
결혼하자.
쉽게 하면 안 돼요. 저 옛날에 했었거든요. 근데 벌써 그 나이가 다가오니까 두려워져. 걔가 그걸 기억하고 있을까 봐.
아, 서로 동의했어요, 근데?
지푸라기죠. 이성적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, 아, 어차피 그냥 평생 그냥 있을 거면 그럼 너처럼 이렇게 편하게 옆에 있는 사람이 낫지.
고등학교 때 그냥 허물없이 지내던 친구였는데 서로 장난치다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 결혼을 했죠. <laughs>
도망. 썸적이면 좀 그런 게 있죠. 칭찬을 하는 게 좀 부끄럽잖아요. 이 말을 오해하지 않을까라는 게 있어요. 친구인데 썸인 기류가 약간 있으면 이성으로 바라보니까 이것도 예뻐 보이고 저것도 예뻐 보이고. 제 남사친은 저한테 칭찬해도 전 제 남사친한테 칭찬한 적이 없어요. 칭찬하면 뭐 먹고 싶어? 이래요.
제가 생각하는 그 남자랑 여자의 친구는 너무 친해서 절대 썸이 탈 수 없는, 그래서 칭찬이 안 나오는 거죠. 근데 이게 한다. 오늘 좀 예쁜 것 같은데.
그래서 저 진짜 오바 떨어. 정말? 이러고 포즈 취하고 막. <laughs> 그럼 다시는 그런 말 안 하거든요. <laughs>
아.
일상 공유하고 싶지 않아요.
저거는 네.
인스타로 봐. 뭘 궁금해. 인스타에 다 올리잖아. 내 스토커야? 말하는데. <laughs> 남자니까 더더욱 안 하거든요.
일상이 궁금할까요?
왜냐면 공감대가 많이 없는 사람이면 더더욱 그렇고. 근데 계속 내 일상을 공개하고 보여주고 싶고 하는 거는 이성적인 감정이 있다는 거죠.
음.
시시콜콜 다 찍어보내고.
그럼 남사친이랑 어떻게 연락해요?
좋은 질문이야. 나 좀 감동했어.
<laughs> 방금 선생님인 줄 알았어.
<laughs> 개인톡을 우선 안 해요.
아, 진짜요?
단체방이 있어요.
응.
남자인데 거의 뭐 일 잘하고 있냐, 뭐 아픈 데 없냐, 부모님 잘 계시냐, 뭐 각자 일상 한 번씩 들어보고 뭐 그냥 그 정도?
어.
개인톡을 하는 거 자체를 안 하네요. 개인톡을 해도 그렇게 대화가 길어지지가 않아요.
개인톡을. 그치. 맞아요.
어디야? 이러면 아, 알았어, 나 그럼 앞에서 기다릴게 하고 그때가 한 몇 년 만에 전화?
어.
이렇게 되죠.
남자들은 주로 그 여자인 이성 친구랑 어떻게 연락해요?
야, 그때 사진 찍었던 거 갖고 있냐?
응.
아니, 없는데. <laughs> 토요일 4시 이응 이응 오고 있음?
사장님은 단톡방에 초대가 안 된 거 같아요.
아, 그런가? <laughs>
여사친 있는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요. 뭐 하고 놀아? 그냥 너랑 똑같이 놀아 이랬는데 그냥 여자예요.
아, 그 친구도 여자.
성이 남자인 것 뿐이고 똑같이 쇼핑하고 카페 가서 뭐 먹고 수다
아.
쇼핑 재밌죠.
떨고 똑같아. 그냥 지금 나 쇼핑하는 거 짐 들어주고 왔어.
음.
아, 짐꾼이구나. <laughs>
미친 건가?
돌았나? 심야 영화면은 버스도 없을 거고 그것도 선을 넘는 거죠.
심야 영화는 좀 그렇죠. 더군다나 사람이 없고 영화보다 이 사람한테 집중이 될 거예요.
난 잘 것 같아요.
그럼 위험에 처해요.
아, 그래?
<laughs>
다른 뭐 영화 볼래? 이런 거는 친구 사이에 상관없는 거예요?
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본 적도 있어요, 저는 둘이서. 공포영화 보는데 그 친구가 놀래가지고 오! 이러고 떤 거예요. 이 의자가 다 붙어있잖아요. 여기가 다 흔들려.
<laughs>
<laughs> 돼지 새끼야, 움직이지 마. 쫄부 새끼야, 막 이래.
조조는 어때요?
아, 너 고작 그 몇천 원이 아까워서 조조를 일찍 일찍 일어나는 셈 피곤할 뿐이에요.
아, 맞아 맞아.
<laughs>
명언 나왔어.
남사친이랑 자주 하세요, 저런 대화를?
아니요.
<laughs> 안 하지 않나요?
맛있는 걸 보고 생각나는 사람이 진짜 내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단 한 번도 친구가 생각난 적이 없죠. 피자를 봤는데 막 그 친구가 막 생각나요. 우리 땡땡이가 막 좋아하는데 이러진 않죠. 개 맛있겠다 이러고 먹죠. <laughs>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는 애초에 그 뇌가 그 사람으로 정복돼 있다는 거잖아요.
여행 갔을 때 그럼 선물 사오는 건요?
에?
여행 갔을 때
그럼 가서도 생각을 한 거네요?
해외 가서도 누나가 생각났어 이러겠죠.
<laughs>
정해놓고 누구누구 거 다 같이 사오면은 세이프.
아, 그치, 그치.
내 것만 사왔다? 그건 조금.
근데 알고 보니까 다른 애들 것도 다 사왔어. 여자애들 것만.
미정이, 수연이 막 이름 다 <laughs> 새겨가지고 가긴 했어.
꽃선물.
저건
아, 이건 좀 그렇지 않나?
그니까. 엄마한테.
<laughs>
인터넷에는 그런 글이 있더라고. 진짜 남사친인데 어느 날 그냥 꽃을 사왔대. 그냥 뭐 지나가다가 들려서 사왔대. 뭐 자기가
그건 남사친이 아니죠.
응. 시간을 우선 썼잖아요.
그쵸.
근데 거기다 오면서 돈을 썼어. 그럼 그거는 100% 아니에요?
게다가 꽃을 남자가 사실 들고 간다는 건 생각보다 창피하거든요. 다발일 경우에는 아, 다른 사람들이 날 뭐라고 생각할까? 고백하러 간다고 생각할까? 아, 이런 오만 잡다한 생각들이 다 들거든요. 근데 그걸 무릅쓰고 사왔다면은 그거는.
응. 그 사람이 이걸 받았을 때 얼마나 기뻐할까라면 설레하면서 진짜 가는 건데. 그리고 여자들이 꽃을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은 거는 이 남자가 나한테 꽃을 줬기 때문이 아니라 이 남자가 이 꽃을 들고 오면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았잖아요. 그거를 안고서도 나한테 이걸 들고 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동이니까 꽃 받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, 여자들은.
그래서 저도 와이프한테 꽃을 되게 자주 선물해 주거든요. 와이프가 좋아하는 꽃들이 있어서 이게 다 담아놓고 있거든요.
오.
한 4병 돼.
다섯 번째, 너 생각 나와서 사왔어.
너 생각 사서 나왔어?
<laughs> 너 생각 나서.
<laughs>
아, 이거
너 생각나서 사왔어.
살려요. <laughs>